오늘은 공심채 수확했어요. 9월 14일. 안준현, 이건 뭐예요?
이 공심채예요.
어떻게 먹는 거예요?
데쳐 먹어요.
완전 듣보잡 음식인 것 같은데요.
맞아요.
준현씨 뭐 하세요? 준현씨 방금 뭐 하셨어요?
자, 지금 고구마를 수확하고 있는데
엇봅니다.
아니 고구마 준비 이제 그만하자 고구마.
고구마 욕심내. 나 더 하고 싶은데.
아니 우리 지금 포장해야 돼 가서.
예. 뭐 신발만 하노.
맞네? 사이즈 몇이냐 이거?
이 신발이 270?
안 적혀있는데? 몇이냐?
70. 그 고구마 줄기 도대체 어딜 먹는 거야?
이거 이파리 떼고 이것만.
그럼 빨리 잘라.
야, 근데 이거 누가 다 먹냐 이거?
우림이 빨리 와봐.
야, 근데 그 껍질도 까야 되잖아요.
이쯤에서 다음 쿠키.
이것만 일단 빨리. 우림이.
가만히 있어봐, 가만히 있어봐.
아이.
수확 다 했나요, 여러분?
네, 다 했어요. 우와, 존나 많다 이거.
이거 이제 정리해서 가야 되잖아요, 저희.
버려야 되겠다.
자, 오늘의 비행기.
아니 우림이 빨리 하자.
가위는 들고 왜 손으로 따는 거예요?
이거 손으로 따야 돼요.
손이 더 편하네요.
누가 가위를 따요?
장갑 줄까요?
네.
준영이, 너 물 좀 뿌려줘라. 촉촉촉. 칼칼하지만 말고 살짝만 튀기는 정도로. 햇볕에 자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수박 수확하러 갑시다. 와, 잠시만요. 꼭다리 보고요. 꼭다리가 말랐나요?
아니요.
솜털이 없어졌나요? 좀 더 익어야 될 것 같은데요.
아니요. 그런 것 같아요.
일주일 정도는 더 놔둬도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의 수박 탐방 여기까지. 수확은 다음 주에 해야 되겠네.